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곤지아씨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선생님, 요즘 좀 기억에 남거나 아니면 좀 신기했던 일이거나 좀 흥미진진한 얘기 좀 들려주실 거 없으세요?
네. 흥미진진. 뭐를 얘기해드려야 좋을까요?
음,
딱 맞는 얘기가 있어요.
아,
엄청 딱 맞는 얘기가 있어요. 어떤 손님분이 오셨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그 손님분의 제 따님이 빙의가 된 거죠.
네. 따님이?
따님이 빙의가 된 거죠.
네.
그래서 저한테 오셨어요. 어떻게 하냐.
네.
자문을 구하러 이제 오셨는데, 그래서 굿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
네.
말씀을 드렸더니 알겠다.
네.
자기도 그렇게 생각한다. 여러 군데 보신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굿을 할 때는 이제 굿당 같은 데 들어가서 하기도 하고 하는데 지금 따님이 그럴 상태가 아닌 거예요.
음,
따님이 그럴 상태가 아니야. 그래서 아주 먼 전라도 쪽으로 갔어요.
음,
그런 이런 막 아파트 이런 도시가 아니고 집이에요. 마당 있는 좀 산골짜기에 있는 <laughs> 그런 집이에요. 그런 집에 갔는데 이제 차를 타고 저희 어머니랑 저랑 이제 뭐 선생님들 같이 이렇게 가셔서 딱 이렇게 차를 타고 그 집 근처에 이제 가니까 그 빙의가 되셨다는 따님이 집 앞마당에 팔짱을 딱 끼고 이러고 쳐다보고 계시는 거예요. 저희가 탄 차를 엄청 노려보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차가 이제 이렇게 계속 가고 있으니까 그 집 앞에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그분이 막 욕을 하시면서 팔짱을 딱 끼고 계신 상태로 니들이 무당을 불렀어 이러는 거예요. 나이도 어리셨어요. 27인가? 27. 나이도 어리셨는데 니들이 죽기 싫으니까 무슨 년 무슨 막 욕을 하시면서 무당을 불렀네? 막 이러시는 거예요.
무서워.
눈을 딱 마주쳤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제가 또 무속인이지만은 진짜 막 소름이 막 끼치는 거예요.
응,
소름이 막 너무 끼쳐서 그 무서운데도 어떡해요. 도와드려야지.
응.
딱 내렸는데 이제 내려서 그 집에다가 이제 과일상이랑 이제 굿상을 막 차렸어요. 차리는데 그분이 그거를 이렇게 노려보시더니 내가 저걸 한 입에 확 먹어버릴까? 이러는 거예요.
너무 무섭잖아.
응,
그 상황 진짜 겪으면 너무 무섭거든요. 그러는 거 한 입에 확 먹어버릴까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될까? 진짜 보통 일 아니다. 막 이러고 이제 의견이 막 묶어놓고 뭐 일을 해야 된다.
응,
막 이런 식으로 의견이 나왔는데 그래도 너무 그래도 안타까우니까 그냥 풀고 묶지 말고 굿을 하자.
응, 응,
이렇게 결론이 났는데 이제 굿상을 차리고 굿상 차릴 때 이제 떡이 들어가요. 시루.
응.
시루를 주방에서 막 찌고 있는데 그분이 주방에 오시더니 시루 여러 개를 막 찐단 말이에요.
네.
여러 그릇에 막 이렇게 시루를 찌는데 시루마다 손가락을 푹푹푹푹 이렇게 넣어보는 거야.
어, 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장면들인데?
무슨 막 공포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장면인데 진짜 그걸 보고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랬는데 막 손을 진짜 푹푹푹 넣더니 갑자기 저희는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었고 갑자기 거실 쪽에서 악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응.
그래서 가봤더니 그 이제 빙의 걸린 그 여자분이 이모 머리채를 잡은 거야.
본인의 이모?
본인의 이모, 이모, 이모.
응,
그러니까 엄마의 이제 언니인 거죠.
응,
머리채를 확 잡은 거야. 그래서 왜 이렇게 머리채 잡았어요? 그랬더니 인연이 우리 엄마 머리채 잡아서 내가 잡았어. 막 이러는 거야. 그리고 막 욕을 하는 거야. 쌍욕을.
응,
무슨 년 무슨 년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욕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와 진짜 이거 큰일 났다.
응.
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머리채를 잡고 막 그런 일이 있었던 다음 날 저희가 이제 선생님들이랑 거기서 자고 그 집에서 자고 그 다음 날 일찍 굿을 막 시작을 했어요.
네.
해도 다 안 떴어. 새벽부터 굿을 시작했는데 갑자기 문이 이렇게 확 이렇게 열리더니 선풍기, 신발 막 뭐가 막 물건이 막 날라오는 거야.
준비하고 계시는데?
아니 아니 굿을 시작했는데 악사 선생님들 막 징장구 울리고 굿을 시작을 했는데 문을 확 제끼더니 선풍기, 신발 막 이런 걸 막 던지는 거야.
아,
굿하고 있는데. 그러더니 아 저거 어떡하지 진짜 큰일 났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마당으로 막 뛰쳐나오더라고요.
응,
그래서 아니 왜 저러나 <laughs> 이랬는데 내 머리채를 확 잡는 거야. 내 머리채를 확 끄댕이를 이렇게 치는 거야.
응,
머리채를. 그래서 아! 이랬더니 우리 엄마가 묶어! 그래서 포박을 하고 굿을 했어요. 도대체 그냥 포박하지 않고 이제 묶지 않고 굿을 할 상태가 안 되는 거야.
음, 음.
어. 얼마나 난동을 피우는지 막 소리 지르고 다시 이제 묶고 굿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구는거리라고 귀신을 풀고 내쫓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데 하고 나서 이제 언제 갈 거냐, 누가 들어와서 이러는 거냐, 이제 이렇게 말하자면 문초?
응, 응.
뭐 물어봤죠. 물어봤더니 할머니라고, 할머니라고 그러시면서 가명으로 될게요.
아,
영이랑 살려고 왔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분 입으로 직접.
아,
이름이 영이면은 영이랑 살려고 왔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그럼 언제 갈 거냐?
음.
언제 갈 거냐? 그랬더니 좀 이따 갈게요. 좀 이따 갈게요. 좀 이따 갈게요. 막 이러는 거야. 그랬더니 다시 물어봤죠. 시간을 정확히 받아내야 되거든요. 언제 갈 건지, 언제 갈 건지 시간을 정확히 받아내야 돼서 다시 어디로 갈 거냐 물어봤더니 막 웃는 거야.
아, 아.
<laughs> 막 이러더니 눈으로 들어갔지, 귀로 들어갔지, 코로 들어갔지, 입으로 들어갔지 막 이러는 거야. 자기 혼자 막 발광을 하면서.
무서워요, 선생님.
막 이러는 거야.
어,
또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. 가족들도 다 있었는데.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막 그러는 거야. 혼자 막 눈으로 들어갔지 막 웃으면서.
어, 소름 끼쳤어.
응, 그래서 다시 이제 구슬했어요. 안 간다고 하니까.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다시 언제 갈 거냐 이랬더니 12시에 간대. 12시에 간다고 자기가 말을 하더라고.
음,
자기 입으로 토설을 하더라고. 그래서 12시에 간대. 알았어. 근데 또 있잖아. 한 명 더. 이런 거예요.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했냐면 남자친구다. 남자친구가 자살을 한 거예요. 그 여자분.
영희님의 남자친구분.
영희님의 남자친구가 자살을 한 거예요. 근데 자살을 했는데 거기 같이 있던 거지. 할머니 올 때 같이 와서 붙어 있던 거지. 어, 붙어 있던 거지. 그래서 그 사람은 그 귀신한테도 언제 갈 거냐, 응, 언제 갈 거냐 그랬더니 할머니 갈 때 12시에 같이 간대. 어, 그렇게 간다고 이제 말을 받아냈으니까 알았다.
음,
그러면 씻고 들어가서 자라 하고서 우리는 굿을 하고 있는데 막 졸리대. 응, 졸리대서 씻고 들어가서 자라. 이렇게 했더니 들어가서 주무시더라고요.
조용히요?
응, 조용히 들어가서 주무시는 거야. 근데 우리는 또 우리가 할 게 남았으니까 굿을 하고서 이제 또 밤이 됐죠. 밤이 돼서 나와보라고 했지. 나오라고 했는데 못 나가겠대. 무서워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. 응, 그 영희라는 분이 무서워서 못 나가겠대.
아,
그러면 알았다. 응, 알았다. 그러면 자라 하고서 이제 굿을 끝내고 우리 선생님들이랑 저도 이제 잤죠.
네.
잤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멀쩡해져가지고 문을 열더니 밥상 차려서 식사하세요 하고 들어오시는 거예요. 이게 아까 졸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.
너무 웃긴 게 옛말에 귀신이 가려면 그렇게 졸리고 잠이 오고 잔다 이렇다고 하시더라고요, 선생님들이.
아, 떠나시려고 하면,
음, 떠나려고 귀신이 가려고 하면 그렇게 졸리고 잔다 그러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아침에 진짜 다른 사람인 것 같아. 너무 멀쩡해져서 밝은 얼굴로 식사하세요 이렇게 하고 상 가지고 들어오시더라고요.
대박.
너무 너무 무서운 거야. 막 이러고 욕하고 니네가 안 죽을라니까 무당을 불렀구나. 무당들이 왔네? 막 이러더니 식사하세요. 나이도 27밖에 안 됐는데 막 그렇게 욕을 하고 그러더니 근데 또 좋은 대학을 나와서 유아교육과를 또 이제 졸업을 하신 분이셨어요.
음.
평소 행실도 바르고 그랬는데 할머니 돌아가시고 이제 장례 다 치르고 나서 치르자마자 그렇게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굿을 잘 마치고 잘 해결은 됐는데 너무 소름 돋는 얘기 중에 하나였어요.
아. 아, 진짜 공포 영화 같아요.
진짜 막 굿을 하면서 웃으면서 눈으로 들어갔지. 이게 너무 무서웠어.
선생님이 굿하신 그 중에 제일 무서웠던?
제일 무서웠어요. 뭐 물론 별일이 다 있지만 진짜 그 눈빛과 <laughs> 무당이지만 너무 소름이 돋더라고요.
지금도 잘 계시세요?
지금은 잘 지내세요. 아직도 저랑 이제 통화도 하고 왕래도 하시는데 지금은 되게 잘 지내세요.
음. 아, 진짜 무섭다.
음. 조만간 이제 직장에 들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응.
아,
해피엔딩이지만 무서웠던 이야기.
너무 흥미진진했어요, 선생님.
저도 흥미진진했어요.
선생님 아까 그 눈으로 들어갔지 이거 할 때 진짜 소름 끼쳤어요.
진짜 제가 이렇게 해서 그렇지 더 무서워요. 이런 일화가 있었습니다.
선생님, 다음 촬영 때도 재밌는 얘기 하나만 들고 와주세요.
네. 재밌는 얘기 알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. 3대가 부자 되세요. 안녕.